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우예요. 호우! 오프닝 얘기를 좀 바꿔봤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라이드? 어쨌든 킥보드 게임인데요. 일단 여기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면 스타트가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누르시면 뭐지? 앞으로 화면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은 앞으로 가고요. 떼면은 그 앞으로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중에서 누르고 있으면요, 이렇게 돌아요. 그래가지고 한 바퀴를 돌면 보너스를 받죠. 하지만 이렇게 돌다가 뭐지? 윗바닥이 닿으면 죽어요. 여기 위에 부분이 땅에 닿으면 죽어요. 이렇게. 아시겠죠? 그럼 본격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랄랄랄랄랄랄랄라. 자기 물에 맞아도 죽는다네. 360도 돌고. 사망. 왜? 왜? 방금 뭐였지? 방금 뭐였지? 아! 이렇게 두 개, 한 바퀴를 돈 다음에 두 발로 착지를 하면 보너스 점수로 2점을 받죠. 헉, 사망. 안 봐, 안 봐, 안 봐. 광고 안 나왔다. 바라바라바라밤. 요호. 아까 먹은 거 골드 같은 거예요. 그걸로 이거 자동차들을 살 수 있어요. 현재 저는 별로 못 모았거든요. 사망. 제 개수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불길하다. 아니, 제 개수는 현재 55개 중에 11개예요. 아도겐. 이렇게 벽에 부딪혔는데 왜, <laughs> 벽을 말시정했어. 여기 부딪혔는데 왜 안 죽지? 땅바닥에 부딪혀야 죽는 건가? 아, 360도, 빠. 예. 초록색깔, 운 좋은 녀석. 아, 또, 운이 너무 좋, 방금 또 야한 게. 운이 좋으면 좋아도 좋을수록, 얘는 360도 잘 도는데 땅에서 너무 많이 돌아가지고 폭발할 때가 엄청 많아.
왜? 자막은 어떻게 넣어? 자막 넣고 싶다. 아도, 깬, 아도, 와또, 와! 이렇게 360도 도는 장애물도 있고요. 나중에 제 최고 기록은 40이 넘거든요. 방금 렉이 걸렸어. 어짜, 하도, 하, 하, 자, 하짜, 오케이. 방금 사이에 껴서 죽을 뻔했는데 내가 이렇게 죽으면 어떡해! 제 최고 기록은 42점. 아도겐. 제가 좋아하는 파랑 색깔이 나왔네요. 근데 파랑색으로는 별로 못 가요. 오, 운 좋았어, 아까. 아까 보셨습니까? 와우. 으아. 오, 살았다. 어쩌, 아도겐. 오케이. 안 돌아도 되는데, 돌면은 더 좋은 그런 것도 있고요. 돌면은 코인을 먹는다. 아도, 겐, 지? 뭐라. 아까 그거는 speed up. 스피드를 빠르게 하는 부스터 발판 같은 거. 구역! 이렇게 땅바닥에 떨어져도 죽습니다. 광고 시청 좀 할게요. 놓쳤다. 아우, 진짜 놓쳤어. 아니, 왜 이렇게 광고가 많이, 많이 나오는 겁니까? 뭐라뭐라뭐. 뭐. 따라따라. 아도. 너무 시끄러운가 이거? 아도. 맞죠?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시끄러웠어요. New chapter 14? 챕터? 여기 보면 챕터가 있어요. 챕터 15, 30. 아직 챕터 5밖에 못하는가? 좋았어, 챕터 5로 간다. 간다. 아도. 운동 나올 때는 꼭 360도 한번 돌아줘야 되는데! 짤 파랑아! 이런 젠장. 오늘은 10분 컨텐츠입니다. 딱 10분에 끝낼 거예요. 아도, 네. 오, 멍이에요. 어떻게 10분에 맞춰서 끝내 방송하다가 그러는 건데. 아, 꾸슈. 어쩌? 아! 폭발. 이 폭발 녀석. 난 더 이상 폭발을 일으키지 않게. 폭발이 일으키지 않는 폭발 연구소로 가야 한다. 하지만 거기로 도달하기 전까지 이렇게 폭발을 하면 안 되지. 알겠나? 자, 이거 스토리 모드. <laughs> 스토리 모드를 클릭하시오. 클릭. 스토리 모드가 시작됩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세요. 난 파랭이 킥보드. 폭발을 막기 위해 폭발 연구소로 가는 중이지. 하지만 가는 도중에 폭발이 날 수 있으니 조심하고 가야 한다고. 가자. 헛! 앞으로 가야 해. 폭발 연구소로 가려면 앞으로 가는 수밖에 없어. 헛! 360도로 돈 다음에 이렇게 장애물들을 피해서 가야 한다고. 역시 폭탄 연구소로 가는 길은 멀고도 험하다. 어쩌? 내가 여길 왜 돈 거지? 아무것도 없는데. 에이, 헛! 아, 그, 헛자. 방금 멀고도 험한 길을 지나왔어. 오케이. 좋았어. 광고 시청. 시청을 완료하고 부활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시청을 완료하면 부활을 할 수가 있고요. 앙, 부활 뛰야! 이번엔 사기를 못 치는구만. 이런 젠장. 그게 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뭐야, 한 시간 동안 녹화를 하고 싶지만 한 시간 동안 녹화를 할 수 있.
사기 생각. 사기가 늘어났습니다. 야, 다시 폭탄 연구실로 향해서 저, 가만히 있으면 어쩌 아도게 한 바퀴 돌아서 착지. 허쩌 삼각형을 받고 호 이렇게 하는 장애물이고요. 못 만나면 장애물을 보면은 나 부활 안 해. 아도겐지 아주 쉽구만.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는 19만. 아도겐지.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언덕을 넘어서. 으아! 호, 살았다. 여기에서 달려야 돼, 무조건. 오케이, 살았다. 앙, 살았다! 아, 진짜. 광고. 부활 완료. 가자. 라밤, 펀, 딴따라따라따란. 허쩌. 네! 다시 폭탄 연구실로. 장애물들을 피해서 나는 죽는다. 왜? 폭탄 연구실은 도대체 어디까지 가야 있는 거야? 이번에 계속 누르기만 해볼까? 살려.